요즘에 참 어딜 가나 네, 이 미소로 많은 분들에게 또다시 또 미소를 머금게 만드는 그런 분입니다. 네, 멋진 남자 우리 주세훈 씨 무대입니다. 박수로 함께합니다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세월아 쉬었다 가자. 나이야 되돌아가자. 한 번 가면 다시 오지 않을 하모니 내 인생아. 누가 누가 뭐라 해도 청춘이 청춘 세월을 잡지 못하네. 세월을 청춘에 묶어서라도 인생아 다시 한번 꽃을 피우자. 세월아 세월아 썩어가는 인생아. 세월아 쉬었다 가자. 세월아 쉬었다 가자. 나이야 되돌아가자. 한 번 가면 다시 오지 않을 하모니 내 인생아. 누가 누가 뭐라 해도 청춘이 청춘 세월을 잡지 못하네. 세월을 청춘에 눈가서라도 인생아 다시 한번 꽃을 피자. 세월아 세월아 서둘러 가는 인생아, 세월아 쉬었다 가자. 세월아 쉬었다 가자.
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제가, 제가 허락도 안 받고, 네, 앵콜 어차피 할 거예요. 네. 좀 기다리세요. 제가 밑에 있다가 눈물이 울컥 나올 뻔했어요. 네. 그래서 올라왔습니다. 아마 제가 아마 이 데뷔 무대, 무대 때 제가 소개를 해드리고 지금은 너무나도 우뚝 성장하셔가지고 이렇게 제가 또 소개를 해드리니까 너무나도 감개무량하고, 네.
확실히 나이가 들어가는 것 같아요. 제 데뷔, 데뷔곡이었고 이 데뷔 무대에서 아마 엠씨를 보셨고, 네, 첫 무대, 제 첫 무대였고, 뭐 작곡가 선생님도 와 계시죠.
그렇죠, 네. 제일 첫 무대 때, 네. 예.
네.
작곡가 선생님도 보니까, 네.
키보드 밴드에서 기타를 치시던 분이 그 이모 선생님.
이보 선생님, 네. 이보 선생님도 많이 늙으셨고 형님도 좀 늙으신 것 같아요.
그러네요. 세월의 장사 없죠.
<laughs> 세월아쉬었다가자. 네.
어, 그래서 세월아가 쉬었다가 하는데 청춘에 눈 하나도 자꾸 가지고 가네.
그렇죠. 예. 아, 제가 깜짝 놀란 게 텔레비전 딱 보다가 갑자기 가요 무대를 딱 보는데 아는 사람이 나오는 거예요. 네. 가요 무대 거의 뭐 울산 최초죠, 그죠? 아니, 윤수일 선생님이 계셨는데.
선생님 계시죠.
예. 그래도 어쨌든 일단 아는 사람 나온 게 참 좋네요. 네. 박수 한번 다시 한번 쳐주시죠. 네. 오늘 어떠십니까? 이렇게 같이 나누고 계시는데.
예, 오늘 저희가 주최 소장을 했는데 어, 도움의 손길, 동참의 손길을 너무 많이 보내주셔서 훈훈하게 이렇게 행사가 진행될 수 있도록 되어서 행복하고 함께 즐겁습니다. 오늘 함께 하신 여러분 끝까지 좋은 시간 되시고, 어, 어, 제가 오늘 연곡하고 싶지만은 뒤에 훌륭한 가수 우리 국수계 식구들이 많이 있습니다.
네.
그래서 음, 한 곡 정도 더 들려드리려고 그러는데 제가 신곡을 준비를 하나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어, 아직 발표 안 된 곡인데 오늘 특별히 어, 여러분들 앞에서 한번 들려드리고 싶어서 그 곡을 준비했습니다.
네. 신곡 참 궁금해지는데요. 여러분 참 팔방미인이란 말이 딱 어울리는 분이에요. 네. 사업가시고 건축가시고 또 가수에다가 또 종교에도 또 약간 또 욕심 있으시고, 예, 아직 접으신 건 아니시고.
그런 말씀
그리고 저는 이 많은 타이틀 가운데 가장 마음에 드는 타이틀이 봉사인이세요. 네, 정말 순수 봉사 실천하시면서 봉사를 항상 이렇게 널리 널리 하고 계셔가지고 참 감사하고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여러분들께 감사합니다.
예.